내일 투쟁에 대해서 지침을 좀 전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일도 이곳에서 저희가 계속 집회를 이어나갈지 아니면 또 다른 할지는 오후에 동지들께 지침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남양여객 노동조합이 파업 2일차를 맞았습니다. 파업 2일차를 맞았고 회사는 아직까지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성시는 이 사태를 아직 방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문제를 최대한 빨리 해결하고 노동조합이 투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또 다 같이 조합원들께서 힘을 모아주시고 힘차게 좀 투쟁을 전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 같이 저희가 투쟁을 끝내는 의미에서 구호 외치고요. 구호 외치고 늙은 노동자의 노래 다시 부르면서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남양여객 단결투쟁, 파업투쟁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파업투쟁! 승리하자!
남양여객 단결투쟁, 임금 동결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임금 동결 박살내자! 투쟁!
아, 저기 노래 잠시만 스톱이요.
아니, 다 끝난 다음에.
예, 노래 불러주세요.
들어, 들어.
네, 동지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여기서 오늘.